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장남들의 바람과 구름 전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B 마이너 키입니다. 자, 처음에 B 마이너로요. 자, 잡으시는데 근음을 오 번을 치지 않고 사 번을 치겠습니다. 사 번 줄을 칩니다. 따단, 그죠? 사, 삼, 이, 일 치신 다음에 손가락 이 번을 그죠? 살짝 떼가지고 예, 일 번 줄, 일 번 줄을 hammering을 합니다. 자, hammering을 하고 떼면서 치면 되겠죠. 따단, 따단, 그죠? 다시, 그죠? 따단 치고 다시 B 마이너를 잡아주면서 이, 삼, 그죠? 따단, 딴, 한 번 더. 따단, 따단, hammering 일, 이, 삼. 다시 따단, 따단, hammering 이, 삼. 자, 그리고 이제 A로 갑니다. A에서는 자, 오 번 줄을 칩니다. 근음을 이거죠. 요건데 오, 사, 삼, 이를 치고 손가락 사 번을 떼셔가지고요. 예, 이 번 줄 칠 프렛입니다. 그죠? 요거를 hammering을, 그죠? hammering하고 칩니다. hammering하고 한 번 더 쳐줘야 됩니다. 네. 그죠? 한 번 더. 오, 사, 삼, 이, hammering 이, 삼. 그죠? 오, 사, 삼, 이, hammering 삼, 사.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G로 갑니다. G로 가서 똑같이, 예, E와 똑같이 합니다. 음, 그리고 F 샵 코드를 한번 긁어주는 거죠. 그죠? 이걸 한 번 더 합니다. 두 번을 반복합니다. 자, 근데 이거를 하이 코드로 하기 힘드신 분들은요, 그냥 쉽게 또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처음에 B 마이너는 뭐 방법이 없더라고 해보니까. 근데 요거는 그냥 그대로 따다다단 치시고, 그 다음에 A를요, 그냥 우리 A 코드를 잡아주십니다. 오픈 A 코드. 마찬가지로 사 번 근음을 치십니다. 그죠? 사 번 줄을 근음으로 치십니다. 그죠? 똑같이 사, 삼, 이, 일, hammering 이, 삼. 그죠? 그 다음에 G는 잡지 마시고 그냥 사 번 줄 사, 삼, 이, 그죠? 사, 삼, 이, 삼 번 플랫 잡으시고 hammering 슬라이딩으로, 그죠? 오까지 갑니다. 오 플랫까지. 다시 삼 플랫 오죠? 그리고 따, 따, 단 떼고 따단 딴 슬라이딩하고 삼 플랫 잡고 떼고 치면서, 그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죠? 이어보겠습니다. 그죠? 요렇게 해도 됩니다. 자, 이거는 각자의 취향에 따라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요거죠, 그죠? 요건데 보시게 되면요, 손가락 삼 번으로 제가 이 번 줄 칠 프렛 잡았습니다. B 마이너 키이기 때문에요, 야, 도하고 파는요 다 반음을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파 샵을 잡았죠, 제가 처음에. 그래서 파 샵 미입니다. 자, 처음에 hammering을 해도 되고요, pulling off를 해도 되고 그냥 쳐도 됩니다. 그죠? 칠, 오, 칠, 뭐죠? 칠, 오, 칠, 그 다음에 pulling off를 하죠. 칠, 칠에서 오로 pulling off를, pulling off를 하고 삼 번 줄 칠 프렛을 잡습니다. 그죠? 따라단 따단 칠, 오, 칠, 오, 칠, 오, 칠, 육, 칠, 오, 칠, 오, 칠, 육이죠. 예. 그죠? pulling off로 처음에 여기까지 하고 다시 pulling off로 합니다. 자, 손가락 삼 번으로 하고 이 번을 칠, 육에다 놓고요. Pulling off를, 그죠? 칠, 육, 사, 육, 사, 사 번 줄 칠 플랫 하고 슬라이딩으로 구 플랫까지. 그죠? 이거입니다. 한 번 더 천천히. 그죠? 한 번 더. 그죠? 그 다음에 다시 구 플랫에서 사 번 구 플랫입니다. 다, 사, 사 번, 삼 번 줄 육, 칠, 구, 구, 육, 칠, 구. 그죠? 다시 슬라이딩으로 십일까지 왔습니다. 그죠? 삼 플랫, 삼 번 줄 십일 플랫. 그죠? 그 다음 제 손가락 이 번으로 사 번, 이 번 줄 십 플랫. 그죠? 다시 따단 따 구, 육, 칠, 구, 십일, 십. 그죠? 자, 여기까지인데 보겠습니다. 구, 육, 칠, 구. 그죠? 여기까지. 구, 육, 칠, 구, 십일, 십, 십일 치신 다음에 손가락 일 번으로요. 다시 바꿔가지고 이 번 줄 십 플랫. 그죠? 십, 삼 번 줄 십일, 사 번 줄 십이. 그죠? 다시 바꾸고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죠? 십, 십일, 십이, 십, 십 해머링으로 십이까지 갑니다. 그죠? 자, 다시 십. 그죠?
그래서 pulling off로 이제 자, 마지막에는 십이에서 십까지 pulling off죠. 그리고 삼 번 줄 십일 손가락 이 번으로 치신 다음에 다시 십 플랫 잡으시죠, 그죠? 그 다음 채 십이까지 슬라이딩으로, 그죠? 요거죠. 다시 요겁니다. 자, 한 번 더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또는 그죠, 슬라이딩 똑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